안녕하십니까. 2025년 7월 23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강선우 여성가족부 장관에 대한 국회의 인사청문 보고서 재송부 다시 보내달라 그러면서 날짜를 내일로 지정을 했죠. 어제 그렇게 요청을 하면서 내일로 지정했다는 얘기는 내일까지 안 오면 임명하겠다, 이런 얘기로 보입니다. 당초에 그 대통령실 대변인은 아마 31일 정도, 열흘 정도 시간을 주지 않을까 생각한다 이랬는데 그건 잘못 알고 얘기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이제 파악이 됐고, 자, 그런데 이미 강선우는 20일, 그러니까 벌써 사흘 전부터 여성가족부의 업무 보고를 받고 있었다. 그러면 뭐 이런저런 뭐 얘기 다 묻어두고 이재명 대통령은 원래부터 강선우를 임명할 생각이 있었다. 그런데 그동안에 뭐 이리저리 언론의 취재 잘못이거나 아니면 뭐 그 여권 관계자들 뭐 좀 일부에서 사실과 맞지 않는 얘기를 퍼뜨렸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대목이 있는 거죠. 자, 어찌됐든 간에 그렇게 되고 나서 어제 그저께 발표된 리얼미터 조사를 보면 지난주보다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운영 지지율이 2.4%포인트 떨어졌다. 그래서 62.2%다. 이거는 이진숙, 강선우 두 사람의 여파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자, 이미 이제 강선우 임명은 기정사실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집권당 지도부는 강선우를 그냥 묻지마 감싸기, 이게 점입가경입니다. 묻지마 감싸기가. 그런데 그렇지 않은 여권 지지층도 있다. 그러니까 결국 여권 지지층이 분열돼 있다. 이런 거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김병기 대표 직무대행 겸 원내대표는 뭐 장관으로서의 결격 사유가 없다, 이런 국회 여성가족위원회 의견을 그대로 대통령실에 전달했다고 얘기했고, 본인이 거기에 동의했기 때문에 전달했을 걸로 보이고, 근데 어제 가장 큰 화제가 된 사람은 문진석이라는 그 원내수석 부대표 발언입니다. 어제 CBS 라디오에 나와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보좌진과 의원은 동지적 관점, 식구 같은 개념이 있다. 그 과정에서 서로 관계가 원만하지 못한 경우 갑질로 바뀔 수 있을 텐데 직장은 그렇지 않지 않나. 이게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식구 간에는 동지적 관계고 관계가 원만하지 않으면 갑질이라고 하는데 직장에서는 동지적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갑질을 해도 괜찮다, 뭐 이런 뜻으로 받아들여집니다. 의정활동의 경우 의원 개인의 일과 공적인 일을 나누는 게 굉장히 애매하다. 자발적인 마음을 가지고 하는 보좌진도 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이게 이제 민주당 지도부의 의견을 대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민주당의 김현정 원내대변인이라는 사람도 여가부 장관으로서 강선우 후보자가 전문성을 갖췄다. 또 전현직 보좌진 중에 친구 같았다거나 보람이 있었다는 반대 진술도 나왔다. 이건 확인되지 않은 얘기입니다. 만들어낸 얘기인지 뭐 실제 누군가가 그 어떤 자기 생계 때문에 강선우를 감싸고 있는지는 알 수가 없으나 어쨌든 확인되지 않은 얘기를 이렇게 했다. 그런데 자, 이런 게 이제 그 집권당 지도부의 의견, 특히 이제 원내 지도부의 의견으로 보입니다. 우상호 대통령 정무수석도 이재명 대통령이 강선우 임명 강행을 하게 된 영향 중에 지도부, 당 지도부의 의견이 가장 많은 영향을 끼쳤다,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죠. 그게 원내 지도부. 그러니까 이제 원내 지도부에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다. 이거 뭐 의원들의 기득권 보신주의, 현역 불패, 보좌진에 대한 갑질이 문제가 되면 자기들도 다 그럴 수 있다, 뭐 이런 의미로 보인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어디가 많다고 할 수 없죠. 왜냐하면 공개적으로 지금 얘기하기 어려운 입장이니까. 우선 국회의원 보좌관 출신인 윤호중 행정안전부 장관, 갑질에 대해서 모든 갑질은 건절돼야 된다고 얘기를 했죠. 그 다음에 역시 보좌관 출신인 김영진 의원, 전 이재명 대표실 정무조정실장, 여기도 역시 반대 의견을 피력한 바가 있고요. 문진석 수석부대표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바로 그 민주당의 이소영 의원이 페이스북에서 반박을 했습니다. 직장 상사와 직원의 관계, 의원과 보좌진의 관계는 한쪽이 인사권을 갖고 위계가 존재한다는 측면에서 본질적으로 같다. 이 두 가지를 나눠서 설명하는 게 잘못됐다, 이런 얘기죠. 또 국회 여성가족위원회 김남희 의원이라는 사람, 함께 일하는 사람을 존중하지 않는 행위가 잘못되었다고 인정하지 않으면 앞으로 우리가 어느 누구에게 함께 해달라고 말할 수 있겠나. 국회 여성가족위원회에서 민주당 여성가족위원회 민주당 소속 의원들이 김병기 당대표 직무대행한테 아, 적격이다 이렇게 대통령실에 전달해달라고 얘기한 걸로 돼 있는데 그 여성가족의원 중에 한 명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 과연 여성가족위원회 민주당 소속 의원들이 총의로 그렇게 얘기한 건지 아니면 이 또한 중간에서 왜곡됐는지 이것도 좀 규명돼야 할 부분이다. 그리고 언론에 보면 수도권 초선 의원 이렇게 나옵니다.
뭐 이 사람도 이제 민주당 소속이기 때문에 뭐 자기가 대놓고 대통령의 뜻에 반발할 수가 없다, 아마 이래서 익명으로 인터뷰를 한 걸로 보이는데, 앞으로 우리가 약자보호를 주장하면은 강 후보자 논란이 부메랑으로 되돌아올 것이다. 두고두고 정권의 부담이 될 것이다. 이렇게 바른 소리를 했고요. 한 지역구 재선 의원도 여의도 감수성이 국민보다 더 뒤처지고 있다. 이건 뭐 사실 정확한 표현은 아닙니다. 민주당의 여의도 감수성이 이렇게 동료적 관계와 지향해야 할 가치를 구분 못하고 있다. 이렇게 비판을 했고, 자, 의원들도 이렇게 두 갈래 견해가 있는데 어떤 견해가 많은지 누군가 좀 설문조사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아마 부적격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의원이 더 많을 것이라고 짐작이 됩니다. 다만 공개적으로 말을 못하고 있을 뿐이죠. 왜? 국민 눈높이와 상식이라는 게 있는 거거든요. 자, 의원들, 민주당 의원들입니다. 이게 국민의 의원들이 아니고요. 민주당 의원들도 이런데 민주당을 지지하는 단체, 매체 이런 데도 양분돼 있습니다. 흥미롭죠. 우선 제가 어저께 민노총과 참여연대가 강선우 갑질에 대해서 반대하고 지명을 철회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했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죠. 그 한국여성단체연합 등 전국 92개, 92개 여성시민단체가 공동성명을 어저께 냈습니다. 여기에도 보면 전임 장관에게 예산을 빌미로 압박성 발언을 한 사실이 드러나면서 공직자로서 자질이 없음을 재확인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명 철회해라 이런 얘기죠. 무려 92개 단체. 이 92개 단체가 하루 전이라도 좀 이런 입장을 냈으면 과연 이재명 대통령이 이게 이제 시민사회단체로 확산된다는 얘기거든요. 강선우 임명 강행을 그래도 했을까? 조금 의문은 드는 대목입니다. 어쨌든 어제 92개 단체가 무려 강선우 지명 철회를 요구했습니다. 자, 시민사회단체, 특히 친민주당 성향이 많은 한국여성단체연합 등 92개 여성시민단체 중에서는 친민주당 성향이 많습니다. 꽤. 아닌데도 있지만. 자, 그런데 신문에서 친민주당 매체 이렇게 얘기하면 경향신문과 한겨레신문이죠. 제가 뭐 썸네일에 한겨레신문 사설을 옮겨놨습니다만 경향신문하고 한겨레신문은 일관되게 임명을 반대해 왔습니다. 국민 눈높이 이걸 강조해가면서 임명을 반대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기자라는 관점에서 보면 뭐 친민주당이냐 친국민의힘이냐 뭐 이런 거 따질 거 없이 독자의 또는 시청자의 시각에서 보면 강선우는 아니다. 그 얘기는 강선우를 임명 강행했을 때 그 후폭풍이 결코 만만치 않을 것이다 하는 것을 짐작하게 하는 대목이죠. 근데 이런 미디어들만 그런 게 아니고요. 민주당을 옹호하는 아주 강력한 두 개의 유튜버가 있습니다. 두 명의 유튜버죠. 김어준 씨하고 최욱이라고 하는 사람인 모양인데, 김어준 씨는 뭐 잘 아시다시피 21일 방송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강선우 후보자의 보좌관 면직 숫자는 전체 평균 이하다. 애초에 그걸로 갑질 프레임이 시작됐는데 출발부터 사실이 아니다. 대통령실에서 임명하기로 한 거면 그런 사실관계를 확인해 본 거다 이미. 임명해라 이런 뜻입니다. 아까 얘기한 또 하나의 강력한 친민주당 매체 매불쇼, 여기 진행자가 뭐 최욱이라는 사람의 모양인데 지난 18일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장관할 자격이 있다 없다는 모르겠다. 제가 그동안 해왔던 건 왜 거짓말을 했냐 이런 얘기다. 부적격이다 이거죠. 그 다음에 지난 15일에도 사실관계에 있어서만큼은 꼼꼼하게 인정하고 사과했으면 어땠을까, 그런 아쉬움이 있다. 그러니까 지명 철회해라 이렇게 주장한 건 아니지만 청문회에서 거짓말한 부분, 이런 부분에 관해서 계속 지적을 하고 있는 거죠. 적절하지 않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민주당 지지층조차 강선우에 대해서 지금 나뉘어져 있다. 양쪽으로 나뉘어져 있다. 이게 뭐하고 비슷한 걸로 보이십니까? 조국 사태하고 비슷한 걸로 보입니다. 조국 사태 때 바로 그런 현상이 있어요. 그래서 일부 민주당 패널들은요, 조국 사태 때 아예 논평을 거부하거나 방송 출연을 자제해 왔습니다. 왜? 방송에 나가면 조국을 옹호해야 될 텐데 자기 양심상 조국을 옹호할 수가 없다. 이래서 방송을 자제한 사람도 있습니다. 지금 이 사태가 바로 강선우를 방송에 나가면 강선우를 민주당 패널이니까 옹호해야 되는 거죠. 뭐 민주당 패널들은 이상하게 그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뭐 그냥 소신껏 얘기하면 될 텐데 아마 그 당 분위기가 소신껏 얘기하면 민주당 패널로 취급을 안 하는 모양이죠. 어찌됐든 간에 여하튼 조국 사태 초기 민주당 패널들의 분열, 이거와 유사한 형태로 지금 그때보다는 조금 덜하지만 버금가는 형태로 지금 친민주당 지지층이 분열되고 있다. 분열됐다 이미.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강선우에 대해서 국민의힘 지지층이 찬성할 리는 없고 중도층도 제가 보기에는 찬성할 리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겨레신문과 경향신문 같은 곳이 국민 눈높이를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러면 남은 게 민주당 지지층이죠. 근데 이 민주당 지지층마저 양분되고 있다. 이렇게 되면 이 임명을 강행하겠다고 하는 이재명 대통령의 지지율이 올라갈 수가 없겠죠. 그런 점에서 본다면, 자, 지난주 갤럽은 1%포인트 반등했습니다. 오히려 아마 거기에 대단히 고무된 모양인데 월요일 리얼미터 조사에서는 2.4%포인트 하락했죠. 아마 이번 주 금요일이죠. 그러니까 오늘 수요일이니까 내일 모레 갤럽 조사에서는 하락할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하락세가 유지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이렇게 된 거를 아마 이재명 대통령도 충분히 예측하고 있을 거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궁금증. 그럼 이재명 대통령 왜 강선우를 이렇게 고집하고 있을까? 자기 단식할 때 이부자리 덮어줘서 그랬나? 이런 여러 가지 의문들이 생기는 겁니다. 그거는 아마 추가 취재의 영역으로. 왜 민주당 지도부가 임명합시다 라고 얘기하니까 그걸 따르는 식으로 해서 임명을 밀어붙이는가? 그건 역시 강선우 의원과의 사적인 인연 뭐 이런 것 때문으로 보이는데 그 정확한 원인이 지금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 이런 것들이 궁금해지는 대목이죠. 어찌됐든 민주당 지지층마저 강선우에 대해서 양분되는 사태, 이거는 앞으로 이재명 지지율의 적신호를 예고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